싸움의 승패는 하나님 마음이다. 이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죠. 우리 각 사람들 개개인의 싸움이 있고 나라의 싸움이 있고 조직의 싸움이 있는데 대소사를 하나님이 다 책임지신다. 그게 오늘 본문의 주제입니다. <coughs> 오늘 사사기의 거의 끝부분인데 앞에 뭐 레위인이 뭐 첩을 데려가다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죽고 이상한 일들이 이제 사사기 맨 끝에 있는데 사실 이거는 연대상 사실 사사기 거의 앞쪽이래요. 그러니까 지금 사사들이 좀 있었으면 이런 동족상잔의 비극은 없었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나마 제대로 된 뭐 삼손이라든지 기드온이라든지 이런 사사들도 제대로 나오기 전의 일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무정부 상태, 지도자도 없고 하나님도 안 따르고 이 세상이 꼭 망해버린 그런 시점 같은 때, 그때의 <clears throat> 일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오늘 어찌 됐든 11지파가 <clears throat> 베냐민 지파를 이제 심판을 하겠다고 하나님 앞에 나갔습니다. 기도까지 했어요. 여러분, 기도를 했는데 초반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여러분 베델로 나갔잖아요. 베델로 나갔다는 게 뭡니까? 예배 드리러 갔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물으러 갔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기도를 하러 나갔는데 지금 앞에 두 번 보니까 두 번 크게 깨졌어요. 4만 명 죽었으니까 어마어마하게 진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여러분 막 1년 동안 뭐 어떤 고시를 준비했다고 해요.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다고 쳐요. 그리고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충분히 기도도 하고 노력도 했는데 졌단 말이에요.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때 드는 생각이 뭡니까? 아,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건가? 어? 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데 나는 이렇게 세상에서 루저같이 되는 것인가? 내가 이 사업장을 열었는데 왜 이 사업장이 크리스찬 기업이라고 내 나름대로 자부했는데 망한 것인가? 예수님을 앞세웠는데. 제가 지금 유심하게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커피숍 하나를 계속 보고 있는데 그게 한 5년도 더 7년? 아니 8년 됐구나. 커피숍 이름이 지저스 커피예요. 내가 분명히 저 2년 동안 망한다고 그랬어. 근데 지금까지 안 망하고 있어요. 이거 예수님의 역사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은 똑같이 이름은 안 내걸었지만 어쨌든 예수님의 이름을 내보내면서 싸우고 있잖아요. 근데 왜 지느냐는 거예요. 왜 망하느냐는 거예요. 왜 이렇게 지지리도록 안 풀리냐는 거예요. 오늘 그 말씀의 핵심이. 오늘 하나님께서 먼저 11지파의 완악함을 봤어요. 얘네들은 지금 베냐민 지파랑 화해하려는 게 아니죠. 얘기를 하고 문제를 처리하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심판하려고 나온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를 알 수 있죠. 내가 하나님 앞에 진짜로 하나님의 음성을 진짜 듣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내가 내 마음대로 내 계획을 다 짜놓고 이미 하나님이 어떻게 하든 상관없이 할 거라고 생각하고 나오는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얘네들을 한번 깨지게 했어요. 한 4만 명 죽게 만들었죠. 그렇다고 또 기브온 거민 애들이 이기면 또 이상하잖아요. 얘네들은 진짜 악행자들인데 얘네들이 이기면 또 이거 하나님이 살아계신 게 아닌 것처럼 느껴질까 봐 얘네들은 나중에 600명 빼고 다 죽게 만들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때는 나를 깨지게 만드는데 그 깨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예요. <clears throat> 깨질 때는 제일 좋은 게 하나님 찾는 게 제일 상책입니다. 그나마 11지파가 살았던 게 18절 보시고 23절 보시고 28절 보세요. 하나님 앞에 세 번 물었어요. 그래서 세 번째 하나님께서 다 회복시켜 주시고 이기게 했다는 거예요. 왜냐? 니네가 하려는 게 진짜 나의 뜻과 맞느냐? 이게 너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냐? 정말 네가 나를 앞세우면서 나아가는 것이냐? 그래서 오늘 18절에 베델로 올라갔다고 하는데 여러분 신학적으로 베델에 올라갔다는 것은 굉장히 예배의 회복이다, 기도의 회복이다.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때도 뭐 야곱이 베델에서 뭐 돌베개 자고 자고 뭐 여러 가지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믿음으로 거듭났다, 예배의 자리로 회복됐다는 거는 사사기 오늘 본문의 베델로 돌아간 거를 가장 중요시 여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 결국 11지파가 승리한 게 뭡니까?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작은 전제, <clears throat> 심지어는 한 반에서 누구랑 미워해서 걔랑 싸우고 있어. 그 승패까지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그 작은 승패. 그러니까 여러분이 초딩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반에 싸우는 애, 미워하는 애, 걔와의 싸움과 전력까지도 하나님이 다 <clears throat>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총신대학원 다닐 때 일인데 저랑 좀 친했던 선배가 하나 있어요. 이분이 공부를 잘해요. 그래서 거의 다 A 학점이에요. 장학금도 받죠. 근데 이분이 어느 날 나한테 그 리포트를 그러니까 써달라는 게 아니라 쳐달래요. 무슨 말이냐면은 그때는 이제 손으로 써서 교수님한테 냈는데 교수님이 손으로 보기 힘드니까 컴퓨터에다 찍어 오랬나 봐요. 근데 노트북이 이제 저밖에 없으니까 저보러 그냥 네가 타이핑만 해달래요. 그래서 제가 타이핑이니까 그냥 해줬죠. 근데 그 선배가 다 A인데 제가 타이핑한 것만 F가 떠가지고 이 선배가 장학금도 못 받고 <clears throat> 전체 학점이 확 내려간 거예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내가 무슨 큰 잘못을 했는가. 아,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읽어보지도 않았어요. 그 선배가 쓴 리포트를 그냥 타이핑만 해서 줬단 말이에요. 근데 나중에 그 이유를 알았네. 이 선배가 <coughs> 굉장히 똑똑하다 보니까 이 저희 총신대학원은 굉장히 보수적인 신학입니다. 여러분, 우리 합동이 굉장히 보수적인 신학이고 굉장히 정통 신학이에요. 칼비니즘에 입각하고 성경 중심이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좀 자부심 있게 신앙생활을 해도 되는데 자유주의 신학이라든가 뭐 다원주의가 이거 조금만 들어가면 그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처음에 입학할 때부터 이 칼비니주의, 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성경 중심 이거를 전제하고 들어오고 3년 내내 거기 전제하에 신학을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든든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선배가 좀 잘난 척 한다고 해서 그 리포트 안에다 약간 자유주의적인 색채를 껴가지고 그 리포트를 쓴 거예요. 그걸 내가 좀 그냥 생각해서 한번 읽었으면 이거 아니라고 얘기를 해줬을 텐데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무아지경에 <laughs> 빠져가지고 이 선배가 아, 그거 한번 읽고 나한테 알려주지. 뭐 내가 뭐 잘못했어. 자기가 쳐달래서 난 쳐서 줬는데. 근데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하나님에게는 한 명의 목회자가 all A 받는 것보다 자유주의적인 신학이나 이런 걸 다 떠나서 성경 중심의 신학, 목회자가 성도를 사랑하는 신학, 생명을 살리는 길로 나가는 걸 훨씬 중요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싸움할 때 잘 안 되고 안 팔리고 깨지는 거, 여러분 그거 꼭 나쁜 거 아닙니다. 여러분 성도인데도 뭐 자동차 운전하다가 딱지 떼죠. 성도인데도 사기 당하죠. 성도인데도 뭐가 안 풀리죠. 성도인데도 뭐 안 좋은 일 생기죠. 이게 우연일까요? 성경에서는 그 섬세한 작은 것까지 하나님이 다 섭리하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coughs> 하나님은 한 명을 소중히 여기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한 사람도 마찬가지고 한 나라도 마찬가지고 한 교회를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 홍대새교회 한 영혼을 정말 귀중히 여기죠. 그죠? 어느 조직이든지 한 영혼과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곳은 항상 수준이 있는 곳이 그렇더라고. 수준이 조금 안 떨어지는 곳에는 인권도 별로 없고 한 사람도 별로 중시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 뭐 인도가 우리가 선교지니까 예전에는 인도가 저렇게 똑똑한 사람들이 쏟아지고 저렇게 인구도 전 세계적으로 제일 많고 뭐 핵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인도가 <coughs> 앞으로 선진국이 되겠다. <coughs> 근데 인도 선교 때 보고 인도 문화를 보고 카스트제도 보고 뭐 명예살인 같은 거 보고 이 후진적인 문화를 보면은 야, 저거 쉽지 않다. 저거는 한 뭐 1, 20년 해서 변화될 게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해요. 여러분 사람들이 내가 좋은 건 남도 좋은 거 아시죠? 여러분, 제가 중고 나라에서 뭐 중고를 지금 하나 주문했어. 근데 내가 꼭 좋아 보이는 것은 남들도 다 달라붙어서 주문을 해. 그리고 별로 안 좋은 거는 다 언제든 살 수 있어. 그렇다면은 만약에 각 나라에서 자기 나라가 힘들다고 그래서 이민을 간다 쳐봐요. 그러면 가고 싶은 나라는 <clears throat> 어떤 나라겠습니까? 여러분 가고 싶은 나라 어떤 나라예요? 말하지 마세요. 거의 <clears throat> 5군데 정도 들어가죠. 남들 좋은 데는 나도 좋고 다 그런 거예요. 그리고 좋은 나라는 영주권이나 시민권 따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서로 오려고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에 보니까 재밌는 게 하나 있대요. 이민 가기 쉬운 9개 나라. 특징이 있어. 온두라스. 여기는 한 50만 원 정도만 입증하면 영주권 시민권이 바로 나오는데 살인 위협이 한국의 80배. <laughs> 예? 지금도 한참 데모와 지금 화염병이 난무하고 있다니까. 근데 굉장히 영주권 받기 쉽대요. 여러분 가고 싶어요? 두 번째로는 이게 좀 북쪽인데 아이슬란드의 스발바르라는 데가 있대요. 여기는 뭐 땅도 크고 농사도 하고 뭐 좋대요. 근데 <clears throat> 북극곰의 습격으로 사람들이 많이 죽고 가자마자 총을 꼭 한 정을 구입을 하라고 거의 이민 가면 <laughs> 총을 가지고 있어야 된대요. 제 후배가 멕시코에 있는데 <clears throat> 요즘 어떠냐 그랬더니 치안이 너무너무 불안하고 힘들대. 멕시코에 사니까 뭐가 좋냐 그래. 다 힘든데 하나 좋아. 타코와 브리또를 많이 먹을 수 있대. 그러니까 별로 안 부러워요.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지구상에 살 만한 나라가 별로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아요. 옛날에 여러분 홍콩 옛날에 얼마나 서로 살고 싶어 했습니까? 지금 대만에 굉장히 많이 간대잖아요. 자유가 없으니까. 싸우고 있으니까. 여러분 한 영혼을 귀중히 여기는 나라가 결국은 흥왕하던데요. 뭐 지금은 미국이 많이 정신이 쇠약하긴 했는데 그래도 청교도 이념으로 한 영혼 살리려고 가니까 하나님이 뭐 몇백만 배의 축복을 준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11지파에게 니네 4만 명이 죽고 2만 명이 죽는데 왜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메시지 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 진짜 한 영혼을 귀중히 여기고 있습니까? 정말 한 영혼 귀중히 여기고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목회할 때 난관이 생길 때마다 아, 한 영혼을 귀중히 여긴 게 뭘까? 내 주위에 있는 사람 잘해주는 거예요. 그 사람 귀중히 여기는 거예요. 저한테는 누구죠? 여러분이죠. 여러분이, 제가 은퇴하기 전까지는 여러분이 저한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이 제일 중요해요. 왜냐하면 내 옆에서 <coughs> 하나님이 돌보라고 섬기라고 주신 분들이니까. 그렇게 보면은 성도들이 주변의 사람들 뭐 이용해 먹을 수 없죠. 사기칠 수 없죠. 어떤 사람이 힘들다 그러면 그 사람 찾아가야 되죠. 이번 주 금요일 날 한 20년 정도 모스크바에서 주재원 생활하신 분이 찾아왔어요. 상담을 했어요. 여기 온 이유가 뭐냐면은 자기가 모스크바 있다가 이제 한인교회 청년부에 있었는데 한 자매님이 이제 교환 학생으로 와가지고 예수를 믿게 되고 거기서 세례까지 받았대요. 이제 한국에 들어오게 됐는데 자기도 마침 이때 들어왔는데 한국에서 이렇게 정착시킬 만한 청년들이 있는 교회가 없대요. 자기가 느낄 때, 자기도 이제 신앙생활 20년. 그래서 젊은이들이 많은 그 자매가 이제 20대 초반이니까 20대 초반이 많은 우리 홍대새교회 보내고 싶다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아, 우리도 많지 않은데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 예? 손님이 오셨는데, 예? 아니 손님이 오셨는데 우리도 없고 우리도 망해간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coughs> 걱정 말라고, 안심하시라고 하고 해서 돌려보냈어요. 너무 귀중해. 자기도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서울에서 일 처리하고 지금 회사에서 할 일 너무 많은데 얘가 한국에 와서 몇 주 동안 교회를 못 다닌다는 걸 느끼고는 바로 연락하고 우리 교회를 찾아온 거예요. 아니 너무 귀중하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 먹고 살기도 바쁘고 일도 바쁜데 한 영혼을 위해서 뭔가 생각하는 사람들. <clears throat> 아니 1월 중순에는 고성선교 있잖아요. 2월 말에는 우리 대만 선교 있잖아요. 또 2월 초에 대만 선교 있고 2월 말에는 제주 선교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럼 그 우리 영계교회 한 사람, 한 영혼, 그 사람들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러면은 너무 귀중한 거죠. 저는 이번 주 구제사역 가는데 그 목사님 그 한 영혼 생각하고 있어요. 그분 이제 7년 정도 계속 갔거든요. 한 교회를 생각하고 있어요. 계속 계속 기도하고 있고, 조금 여유 생기면은 그게 조금씩 개인적으로 보내기도 하고. 왜냐면 <clears throat> 그냥 그분은 7년 전에 우리 교회 좀 도와달라고 왔어요. 아니 뭐 도와달라고 해서 거지 아니에요. 그분 그 단독 목회하는 분인데 개척교회니까 지하니까 힘드니까. 근데 개척교회 첫 달에 우리 교회가 뭐가 있어요? 우리 교회가 개척하고 한 달도 안 됐는데. 그러니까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어가지고 저녁만 대접을 했어요. 저녁만. 그 다음에 우리 교회가 조금 좋아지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되는 거죠. 한 명을 소중히 생각하면은 그 사람 큰 일을 이룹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19절에서 23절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면 자기 과시의 허망함이에요. 여러분, 인간이 정말 자랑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도 뭐 지금은 많이 자랑 별로 좋아 안 해요. 저 이제 많이 죽었어요. <laughs> 진짜 많이 죽었어. 지금은 진짜 많이 죽었어요. 인간이 참 자랑을 좋아해요. 19절에서 23절 이스라엘 자손하고 베냐민 자손이 <coughs> 대치했어요. 왜 대치했을까요? 이스라엘은 40만 명 모아놓고 우리한테 까불면 너희들 이제 죽는다, 끝났다 이거예요. 위세 등등. 베냐민 자손은 그러면 죽으려고 할까요? 2만 6천 명 모았어요. 근데 베냐민 자손은 돌을 잘 썼나 봐요. 700명이 던지면 하나도 빈틈이 없는 자더라. 우리 특공대야 한번 붙어보자. 실질적으로 베냐민 자손이 4만 명을 초반에 깨서 부셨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베냐민 자손도 힘이 없는 사람이 아니죠. 여러분, 세상 살다 보면은 누구랑 만나면은 내가 너보다 낫다 이런 마음이 있지 않아요? 근데 진짜 센 사람들은 별로 과시를 안 해요. 진짜 센 사람들이 진짜 겸손하더라고. 언제든지 상대를 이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변을 이길수록 고개를 숙이죠. 그런데 우리 자아가 깨지기 전까지는 이 자랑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삼손도 내가 힘이 세다 이거 아니에요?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오니까 어떻게 돼요? 성문을 뽑아다가 저기 베델까지 그걸 메고 올라갔대. 그 몇 킬로인데 그걸 올라간 거예요? 자기 힘 세다는 거 아니에요? 힘 세다는 거. 그래서 성경 있죠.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여러분, 우리 혹시 힘센 사람 있습니까? 겸손 안 하면 넘어집니다. 이 중에서 아주 노래 잘 부르는 사람 있어요? 아, 내가 한번 노래를 바라면 그 사람 하나님이 낮아지게 만들어요. 이 중에요, 어떤 체력이 아주 좋은 분들이 있어요. 아, 나 체력으로는 누구도 못 따라. 언젠가 또 꺾여요. 이상해요. 겸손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가져가셔요. 근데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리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런 사람 하나님이 그냥 오래 놔둬요. 어떤 교수님께서 쓴 글에 보니까 부자들의 공감 능력 부족이란 이런 글을 썼어요. 근데 거기에 보니까 이런 얘기 있어요. 여기는 이제 훌륭한 부자들이 아니라 이게 인격이 별로 안 좋은 부자들을 좀 써놓은 거예요. 일반 사람보다 너무 부자가 되면은 공감 능력이 떨어진대. 왜냐면은 돈이 많다 보니까 웬만한 일들을 뭘로 처리해요? 돈으로 처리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사회에서 잘 먹혀요. 주변 사람들하고 잘 먹혀요. 그러니까 돈으로 처리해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세상에 처리해야 될 일이 너무 많죠. 어떻게 해요? 우리나라 과거부터 그랬잖아요. 농사 지을 때 혼자 어떻게 다 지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두레를 해가지고 서로 품앗이 하면서 농사 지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도와줘야 돼요. 근데 이 부자들은 어떻게 되면 혼자 이게 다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녁에 일반 사람들보다 부자는 집에 빨리 들어간대요. 이게 별로 가정적이라 그런 게 아니래요. 나이 들어서 피곤한데 다른 사람들하고 부딪히기 싫은 거예요. 그 시간을 같이 보내는 게 싫은 거예요. 혼자 지내도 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 뭐 동화에 나온 키다리 아저씨 있잖아요. 키다리 아저씨가 혼자 잘 샀는데 막 울타리 치고 해가지고 뭐 그 안이 냉장고 아이스가 돼가지고 뭐 결국 그걸 허물었더니 따뜻해지고 봄이 찾아왔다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서 제일 큰 문제점이 뭘까? 왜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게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보다 힘들다고 얘기했을까요? 그 잘 생각해 보면은 인간은 어떻게 보면은 이 세상이 다가 아니잖아요. 갈급해가지고 나다나엘처럼 예수님도 찾아서 구원을 받아야 되고, 주변 사람들이 있으면 주변 사람들을 섬기면서 그 사람을 섬기고 도우면서 천국의 상급도 쌓아가야 되는데, 내가 그걸 다 하다 보면은 영적인 갈급함도 없죠. 주변에 천국의 상급도 못 쌓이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결국 자기가 죽는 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 다른 것보다도 좀 남의 시선, 자랑의 마음 좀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제가 예전에 신혼팀 하다 보니까 부모들이 둘째, 셋째는 돌잔치를 잘 안 해주더라고요. 대부분 첫째를 크게 하고 둘째랑 셋째부터는 뭐 둘째 미안하다 하면서 그냥 지나가. 첫째는 왜 하냐? 그래도 이제 처음에 태어나니까 잘해주고 싶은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왜 두 번째부터 안 하냐? 돈이 장난이 아니거든. <laughs> 그러니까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안 하자니 남들 하니까 남들 다 해주는데 자기만 안 하니까 이게 마음이 또 찢어지는 거죠. 남들 호텔에서 하는데 자기는 이상한 저렴한 뷔페에서 가니까 또 그것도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신혼팀이 그때 한 1,000명 넘어서 뭐 저는 자녀가 없는 사람이지만 그분들이 그걸 고민하길래 <clears throat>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할까? 고민이 있다면 그 뭐 지도자가 그거를 해결을 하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그냥 문화를 만들자. 집에서 하는 걸로 하자. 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플랜카드랑 애 돌 예쁜 옷은 교회에서 맞춰줘요. 그리고 교회 10,000원만 세탁비만 내면은 무료로 빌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플랜카드 밑에서 사진 찍으니까 뭐 모든 집이 다 똑같아요. 돌예배 사진. 그 플랜카드와 그때 맞춘 옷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뭐 저는 교통비도 안 받았어요. 그냥 가서 예배하면 딱 들어주고 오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좋아지더라고. 남 신경 안 쓰는 게 여러분 인생에서 <coughs> 얼마나 유익한지 아십니까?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돈 많이 들어갈 때가 몇 번 있잖아요. 결혼할 때, 뭐 돌잔치 할 때, 뭐 차 살 때, 뭐 할 때, 그거 남들 신경 안 쓰면은 거기서 얼마나 큰 자유가 오는지 아십니까? 또 남들 신경 안 쓰면 거기 얼마나 많은 돈이 굳는지 아십니까? 저는 요즘은 물건을 중고나라에서 사요. 불쌍하게 보지 마세요. 바로 샀는데 포장도 안 뜯고 잠재해 있는 너무 좋은 물건들이 많아. 그리고 쓰다가 한참 써도 길들여가지고 또 좋아. 아니 그렇다니까요. 여러분 그거 물건 자랑해서 뭐 할 거예요? 여러분 천국 가져갈 거예요? 그러니까 남 시선 안 쓰고 <coughs> 남 뭐 안 하면은 그거 다 돈 굳어가지고 그걸로 미래 준비하고 또 나도 편하게 살고 그거 모아가지고 헌금도 하고 얼마나 좋아요. 남 시선과 자랑하는 마음을 그리스도 안에서 좀 자유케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요한일서 2장 16절에 보니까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래요. 어디서 왔다? 세상에서부터 왔대요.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한다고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차 하면은 세상이 시간이 다 지나는 거예요. 어떤 중년 집사님 그래요. 목사님, 청년 때 열심히 선교 안 하고 그때 교회 잘 안 다니는 게 너무너무 후회돼요. 내 자식 애들한테도 할 말 없어요. 내가 그렇게 사는데 그걸 배웠겠죠. 금방 지나가더라고요. 금방. 여러분, 너무 시간이 빠르지 않습니까? 저는 뭐 지난달에 우리 다른 진장님하고 우리 <coughs> 대학교 있는 애 한별이랑 하림이가 뭐 졸업 전시한다고 한번 갔다 왔어요. 아우, 걔네들 진짜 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입학한 것 같은데 지금 졸업 전시하고 뭐 1, 2학년 애들은 아우 저희 노땅들이 이제 간다 그럴 거 아니에요. 원로 아니에요. 이제 몇 년 지나면은 몸이 굳어서 어떻게 해요? 율동도 못 하겠죠, 얘는. 그럼 어떻게? 그럼 이제 장주리 같은 애들이 또 나와서 하겠죠. 어? 그럼 그 장주리도 영원하냐? 또 3, 4년 하면 또 졸업해요. 그럼 이제 초등부 3인방 은선이, 뭐 성경이, 유리 이런 애들이 나와가지고 몇 년 하다. 여러분 그게 인생입니다. 여러분 그게 인생이라니까요? 그게 인생이에요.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고자 하는데 역사상 흥망성쇠 작은 싸움 큰 싸움 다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사회의 불의, 우리 직장의 불의, 뭐 안 되는 거, 망하는 거 하나님 계산서, 하나님 계획에 다 있어요. 하나님 지금 다 조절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다 체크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찾는 게 상책이죠. 그리고 나는요, 세상 사람처럼 내 과시하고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여기에 연연하기보다는요, 한 명 소중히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마음 가질 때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 가지고 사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하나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구원받아야 할 사람이 한 사람.